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인천 문화의거리 월미도에 나왔습니다. 오늘은 경매가보다 싼 헐값으로 매매하는 숙박시설 모텔을 가지고 인사드립니다. 앞에 보이는 지역이 문화의거리 다양한 볼거리와 먹거리가 가득한 명소입니다. 말 그대로 경매가보다 저렴한 반값 급매물이고요. 지하 일 층, 지상 이 층 숙박시설로 진짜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매매 금액 오억 오천만 원, 인천에서 찾아볼 수 없는 금액이며 토지는 이백육십삼 점 구 제곱미터 팔십 평이고요. 저의 지역은 일반 상업지역으로 연면적 삼백구십육 제곱미터, 건축면적은 백육십구 점 오육 제곱미터 천구백구십오 년 승인된 건물입니다. 오늘 매물은 진짜 내가 매수하고 싶은 매물이고 이런 기회는 다시는 오지 않을 매물입니다. 지도로 주변을 검색해 볼게요. 월미도의 매력적인 요소는 바이킹과 디스코 팡팡이 인기고요. 월미도를 한 바퀴 돌며 풍경을 관람할 수 있는 열차가 있어 아름다운 바다 전망을 즐길 수 있는 월미도입니다. 월미도는 관광특구로 세계 최대 벽화로 기네스북에 등재된 지역이고요. 앞에 보이는 모텔이 경매가보다 싼 급 매물입니다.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대지 팔십 평에 매매 오억 오천이면 진짜 반값 급매물로 보시면 됩니다. 앞에 보이는 바다열차 레일이고요. 바다 풍경과 해질녘에는 아름다운 일몰을 감상할 수 있는 명소입니다. 매주 금토일이면 남녀 어린이부터 어른들까지 유동인구가 진짜 바글바글한 지역입니다. 내부 모습이고요. 내부는 대대적으로 보수를 하면 월세는 사에서 오백만 원은 거뜬히 나오는 건물입니다. 오억 오천만 원에 월 오백만 원 수입된다면 약 십일 퍼센트 가까이 수입 발생이 되는 급매물이고요. 직접 내가 운영해 보실 분, 임대 놓으실 분, 투자하실 분 강력 추천드립니다. 매수 후 보수를 해야 한다는 점을 말씀드리고요. 건물 내역서를 볼게요. 인천광역시 중구 북성동 일가 일반 상업지역. 보증금 삼천만 원, 월세 이백만 원 나가는 조건, 매매금액 오억 오천만 원, 경매보다 싼 매물. 오늘은 월미도의 경매보다 싼 헐값 매물이 있어 영상으로 보여드렸고요. 조금만 보수를 한다면 월 수입이 배 이상이 될 것으로 자신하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더 나은 급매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